진짜 아, 택용한테 지면 종변 안 할게.
제가 스폰 걸겠습니다, 형님. 제가 중계 갈게요.
중계권 사. 아, 그래. 아, 나 진짜 보여줄게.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다 이거 진짜로.
와.
돌연변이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 롱거를 맨날 주종 이긴다고 하는데 저 형은 뭔 소리야. 자기 주종 실력 모르나봐.
선수가 이렇게 큰 무대 올라와서 4강 경기까지 치른 선수는
확실히 먹었다. 이러고 드론 한 마리 세워놔.
가 올라오지 못하도록 드론 두 개까지
와.
와.
개말려 이거. 짭제 투엠만 하니까. 그리고 입구를 안 막았네 재호 형이. 와, 이거 너무 좋다 기분은.
와. 이거 근데 게임 끝날 때까지, 아니 스캔 뿌릴 때까지 모르겠다.
근데 재호 형 정도면 좀 있으면 앞마당 가스 파는 타이밍 보면 알걸?
확인하고 싶어하는 이유 했는데.
아, 근데 지금 투햇이라고 생각하네. 투햇만 한다고 생각하고 왔네. 잘 준비했어 3회. 근데 에스커를 이기면 어쨌든 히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은 진짜 무소속 프로게이머 했었어야 됩니다. 이런 친구들이 약간 제가 약간 이런 과였거든요.
근데 오버를 못 올려가지고
예예.
그게 살짝 그 아빠 지금 마린 몇 마리야? 저 뒤에 메딕 아니야? 어? 뭐요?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예, hatchery
와, 근데 spire 딱 보였다.
그러게. 이거 취소해도 되죠? sunken은?
플레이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중앙에 지어진 그 no spawning 3 hatchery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요.
sunken 취소해도 됩니다. 취소할 거예요 아마. 그거 짓네. 야, 왜 이렇게 안전하게
했기 때문에 이재호
잔뜩 굴리면서 시작을 했고.
아, 근데 테란도 약간 준비한 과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와, 이러고 7시 앞마당? 근데 7시 앞마당 짓긴 하는데 테란도 7시로 들어가는 거 아까 보긴 했어요.
잡아먹겠다.
7시 앞마당 한 다음에 얘 이거 좋아해. 7시 본진까지 먹는 거. 7시 앞마당 홀. <clears throat>
앞선 경기는
이거 좋아해 이거. 7시 본진 공짜 느낌이라서.
뮤탈이 주력.
그러니까 테란은 빠르게
와. 근데 잘 짰는데 진짜?
근데 재호 형도 터렛 진짜 잘 박았다.
좋지 않습니까?
3터렛씩 딱딱딱.
빠른 테크에 대비하기 위한 그런 선악화였기 때문에 장점이 없습니다.
네.
업도 느려요. 게다가 이 3배럭
기세 있게 잘 들어갔는데.
근데 이게 starport 빨라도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up부터 돌리는데
없긴 하지. 아니. 와, 터렛도 잘 박았다 이거. 이거 짭제 이거 여기까지 해야 돼.
빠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깨도 저거가 손해지 이거는.
많이 건설.
두 마리 죽었어.
단단하게 지금은 할 수밖에 없죠.
가스? 세 마리?
더 공격적이고 더 적극적으로 가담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마리?
뮤탈리스크가.
독이 끊었습니다.
아, 근데 재호 형 팩토리 위치가 진짜 연습이 돼 있네.
달리는 것도 지금 타격이 크고요.
그거 왜냐면 왜 이렇게 셌냐면 뮤탈이 벙커 깰라고 한번 맞고 가서 그래.
애초부터 절로 찔렀으면 괜찮았을 텐데.
네.
아, 근데 위치 개짱난다.
하나씩 하나씩 고개 내밀면은 거기만 콕콕
아, 근데 이거 저거 개손해 봤는데?
아니, 잠깐만, 개망했는데 이러면?
어.
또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얘가 3일 때 뮤탈 움직임이랑 투애시 때 뮤탈 움직임이랑 확실히 달라요.
라고 볼 수 없는 거고.
3일 투애실 때 더 잘해.
빠르게 올리는
아, 근데 재호 형이 너무 안전하게 하는 것 같긴 해, 오늘따라.
네.
이러면 6시 뿌려볼 거야, 이제. 6시 뿌린 다음에 7시 앞마당이지.
가져가는 것 자체가 보통 안 왜냐, 위험하니까.
홍규야.
네.
하지만 그 앞마당을
홍규야.
네네네.
너 짭제 질투 아니야?
이겼다 였었고.
아, 무슨 질투, 형님. 동생이 잘하면 좋죠.
어.
형님 저한테 질투 안 하시잖아요.
어, 맞긴 해.
네, 1시 7시에 스캔 찍었어요.
아, 근데 느낌이 좀 다른데? 그거랑 이거랑?
스캔을 찍어가면서 스텝을 눈으로 확인하려고 하는데 정찰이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어, 뭔가 좀 다른데? 느낌이 좀 다르다, 뭔가?
아, 그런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층 지역까지 빨리 나와야 되는 게 lurker burrow 될까봐 미리 일단은 나와 있는데 자, 저글링 일단 너무 늦게
잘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이러면 7시 공짜여가지고 게임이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전하게 하니까.
알아차렸고 지금은 하기 위해서라도
야, 이게 기석이 형이 이거는 거 진짜 잘하는데 그냥 오버 날아다니는 거 못 봅니다, 그 형은.
있는 상황이고
어, 정면에 one lurker밖에 없어?
떠라 이러면은 수비는
아, 디파 나왔다.
뭐야?
디파 커널 그 있었어.
와, 근데 이거
어.
합법적 배제다 이거는.
왜?
왜냐하면 어차피 못 돌아요, 테란이.
그렇긴 그렇긴.
무조건 해낼 수 있거든요.
야, 드론 진짜 개 많이 쬐어. 게임 터져 있어 지금. 뭐 아니, 무난하게 가면 그냥 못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상황? 어떻게 생각해?
터져 있다. 저도 터진 것 같아요.
어, 너는 이런 상황 좀 안진마잖아 그냥.
네, 저는
쪽을 슬쩍 예, 찍어본다는 거는
안진마죠, 이거는.
어, 진짜로 이거는
넘길 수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본진 쪽에다가
야,
뭐야, 뭐 날라온다.
형성을 해놓은 거고.
뭐야? Vessel?
Vessel 모아가면서
변수가 없는데 이러면?
변수가 없어.
지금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overlord
승자야지 다 틀리는 중이라고? 그거 홍규라니까. 여러분들 자꾸 왜 그러세요?
가스병력 그대로
아, 근데 이런 거는 형님 진짜 4dropship으로 한번 lurker 겹칠 때 이거 조져줘야 되거든요?
왜?
왜냐하면 겹치면 이거 수비 못해요.
아니, 근데 바로 그 숨 한번 뿌려주면 다 막잖아.
네?
아니, 본진에 커널 뚫려 있잖아. 바로 타고 와서 수험 뿌리면 다 막잖아.
그건 맞죠. 와, 근데 공백기 잘 노렸어요. 디파도 맞춰야 되고 드론도 째야 되고.
아니, 드론은 그냥 대충 쬐 사가스 타고 있는데. 야, 근데 7시 dropship 좀 위험하긴 하다 근데.
vessel로 하겠다인 건데 지금
와, 근데 짭제 반응 개빨랐어.
와, 끝났네.
너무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공격을 가서 끝내야
아니, 이거 안 된다. 어? 정면.
양방향.
어?
자, 병력 여기서 던지고
어, 정면. 아, 울트라 있네.
Dropship 떨구고 아래쪽에 펼쳐져 있었던
어?
끝났다. 봐봐, 이거 약점이 진짜 이렇게 울트라
아니, 얘 뭐해? 야, 디파가 안 와.
아이고.
아이고, 디파 있잖아.
이게 dropship에 약간 시선을 뺏긴 건너오는 시간이 늦었어요.
얘 뭐하냐?
와, 이게 재호 형의 움직임이 미쳤었다.
이게 defiler
아니, 디파가 있어, 얘.
Nydus canal을
7시 본진에 있어, 디파가.
있다니까.
근데 이러면
봐봐. 늦게 보잖아.
개망했잖아.
반응이 안 돼요.
아니 근데 난 이거 진짜 짭제가 에바라고 봐. 디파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런 사이즈가 나와?
바로 내보낼 수 있었거든요.
근데 형님 이게 진짜 짭제가 약간 이런 게임에서 약간 좀 안일하게 배제 아닌 배제하는 거 있어요.
전광석화 같은 공격으로
맞아. 나도 뭔 말인지 알아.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짭제 잘하는데.
뭔 말인지 알아. 이거는 근데 진짜 짭제라서 진 거야 이 게임은. 아니, 디파를 좀 많이 찍어놔야 돼. 김성대였다? 터졌어. 김성대처럼 디파 5마리씩 찍어놓으면. 근데 지금도 할만해. 그게 더 소름이야.
안 되는 걸
짭제가 울트라 넘어갈 때 여러분들 공백 한 번씩 있어요 이거는.
근데 지금도 진짜 커널 뚫고 하면 할만해.
제 짭제 게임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터널도 있었고.
아 근데 해시 다 늘어났나?
대놓고 거기 내렸어요.
해 다 넣어놔 있어.
어그로 끌려고.
이쪽에 후방 흔들기 위한 선택도
디파 오나?
디파 없는데?
지금 할 수 있는 선택 중에 가장 좋은
이러면 테란 후속 병력 오면서 막히죠? 이러면 얘 앞마당 못 막죠?
센터에 3오버!
빠르게 갑니다 지금은.
그렇죠. 수리하면서
아니 근데 이 게임 지는 거는 좀 큰데.
센터에 3오버 형님.
사실 이게 주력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질 게임이 아닌데 이게 진짜.
주력은 여기 있어요.
횡에 뚫렸습니다.
네.
아 봐봐 공백이 있어. 은근히 게임 보면은.
많아. 아니 근데 방금 아니 솔직히 이거는 아니 말이 안 돼. 디파 그냥 하나씩만 놔두면 되는데 이거는 이런 게임을 왜 줘?
Defensive firebat으로
와.
그렇죠. 입구 돌파.
너 변칙 아니면 없지.
아니 이거 진짜 지면 안 되는 게임이지 이거는. 근데 운영적으로.
아 아깝다.
마음속 박상현.
와 이거는 근데 9대1 게임 진 거다 진짜. 짭제가.
뭘 잡아?
그냥 이거는 진짜
속화 같은 한 줄기 빛 같은
그 디파만 딱딱딱 나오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와 이거 졌어.
아.
굉장히 빠른.
와, 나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와 이거는
거점을 뚫어버리면서.
근데 이거는 이렇게 될 게 없는 게임이었어.
와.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울트라도